네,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린 대로 잠언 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요. 악인의 어리석음과 의인의 지혜에 대해서 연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특별히 이 말에 있어서 실수를 하면 할수록 해가 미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또 우리는 입술을 철저하게 단속을 잘 할 필요가 있어요. 야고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보겠습니다. 모든 종류의 짐승들과 새들, 뱀들, 바닷속에 있는 것들은 사람에 의해 길들여지며 또 길들여져 왔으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나니 그것은 억제할 수 없는 악이요 죽이는 독에 가득하도다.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이신 아버지를 송축하고 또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대로 만들어진 사람을 저주하느니라. 같은 입에서 축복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나의 형제들아, 이렇게 되어서는 아니 되느니라. 샘이 같은 곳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느냐. 샘은 쓰면 쓰고 달면 달지 두 가지 맛을 내는 샘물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한 가지. 근데 사람은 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아주 더러워가지고 이 같은 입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축복과 저주가 나와요. 양심의 거리낌도 없이 나와요. 이러니까 참 아주 비참하죠. 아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너무나도 아주 굉장히 아주 비천한 인간들이죠. 자, 그리고 잠언 십 장 십구 절을 보시면은 말이 많으면 죄가 그치지 아니하나 자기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현명하니라 그랬어요. 이게 참 말이 쉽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말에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은 입을 다무는 연습을 잘해야 돼요. 입에 자물쇠를 채우는 걸 잘해야 된다 이거예요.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삼 절을 보죠. 그들은 게으른데 익숙하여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게으름을 피울 뿐 아니라 또한 수다를 떨고 말철, 말참견을 하며 마땅히 해서는 아니 되는 말을 하나니 그랬습니다. 이래서 타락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사도 바울은 영원한 수다장에 대해서 소개한 구절이 있죠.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하였노라. 우리가 들으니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여 전혀 일하지 아니하고 참견 잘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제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런 자들에게 명하고 권하노니 조용히 일하고 자기 양식을 먹으라 그랬습니다.
십 절에서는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이거 지독한 경고예요. 근데 대개 건달들 있죠. 이 말참견만 잘한 자들이 일을 안 해요. 공통적인 특징이 일을 안 한다 이거예요. 말참견만 하고 뒷짐 짓고 앉아있고 힘든 일을 딴 사람들한테 시키고 그러는 거예요. 굳은 일에 나서질 않아요. 꼭 뒤로 빼내고 뭐 맛있는 그 저기 군곡질이나 그 밥상에 차려졌을 때 그때는 제일 먼저 숟가락 들고 앞, 앞장서서 달겨들어요. 이게 이런 자들의 특징이라 이것이. 그 다음에 잠언 십 장 이십 절에서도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으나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은은 구속의 값이라고 해서 구속의 값. 스가랴서 십일 장 십삼 절을 보죠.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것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그들이 나를 매긴 좋은, 좋은 값이라 하시기에 내가 은 삼십 개를 취하여 주의 집에 있는 토기장이에게 던졌더라 그랬습니다. 은은 구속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은 삼십에 팔리셨어요. 요셉도 팔, 은에, 은, 저 은에 팔렸죠. 그 구원 계획을 분명하게 설교한 사도 베드로는 어디 가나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을지라도 어디 가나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사도 베드로 열두 제자를 비롯, 사도들을 비롯해서 그 오백의 제자들, 그 다음에 이 시대에 온갖 박해를 다 받고 목숨을 잃어가면서까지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 이 시대에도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셋째 하늘에다 은을 쌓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은. 구원 상담자도 마찬가지예요. 한 사람 구원 상담자 주님 영접했어요. 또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거리 설교를 했다든지 저 전도지를 건네주어서 그 사람이 읽고 영접했다든지 그런 사람들은 셋째 하늘에다 은을 쌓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비록 한 사람을 주님이 영접하게 했을지라도 그 사람은 상급이 있어요. 평생에 자기가 한 사람을 확실하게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오르게 했다. 그 사람은 반드시 셋째 하늘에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은을 쌓아놓은 사람이에요. 근데 말은 아주 뻔질하게 잘하고 성경도 많이 알고 설교도 잘하고 기도도 잘하는데 평생 단 한 명도 주님 앞으로 인도해온 사람이 없다. 그 사람은 은혜 상 없어요. 구속의 상이 없다 이것이.
그 사람은 참 딱한 사람이죠. 아, 데살로니가서 이 장 십구 절을 보죠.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오실 때, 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을 너희가 아니겠느냐. 사도 바울이 바울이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은 바울 앞에 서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바로 나의 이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라 이거예요, 바로. 어? 그러니까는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서 많은 사람을 주님 앞에 이끌어왔다. 그 사람에게는 이 은은 쌓아놓는 것이고 그 면류관이 굉장히 휘황찬란한 자랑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을 구원받게 한 사람은 자랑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 이거예요. 얼마나 참 가슴 설레이는 소망이냐 이거 이것이. 교회 다니되 여러 해 됐어도 이런 자랑의 면류관 하나도 쌓아놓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허다해요 지금도. 자, 그래서 이 은은 구원받은 혼돈을 말하는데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서 불을 통과하게 할 것인데 만약에 확실하게 은이라면은 정년이 돼서 남아요, 은이. 가짜라면 이것이 지푸라기 같이 태워져서 재, 재만 남는 거예요. 재만 남는 거. 확실하게 구원받으면 그렇게 남는다 이것이 바로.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악인의 마음은 은이 아니라 정죄시키고 나면 불순물에 불과하다 그랬어요. 불순물에 불과하다 이것이. 자, 그래서 잠언 십 장 이십일 절을 보니까 잠언 십 장 이십일 절을 보니까 의로운 자의 입술은 많은 사람들을 먹이나 어리석은 자들은 지혜가 없으므로 죽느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인의 입술이 높은 곳으로 안다면은 그 입술은 더 이상 의롭지 못하다. 자만심이 있으면 안 된다 이것이요. 자만심이 있으면 안 된다. 자, 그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바울의 입술은 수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빵으로 먹인 사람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을 생명의 빵으로 먹은 사람이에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들을 먹이라, 내 양들을 먹이라고 명령하셨는데 베드로는 결코 잊지 않았어요. 그는 양들을 먹이는 목자로서 부지런히 사역을 했던 사람들 중에 하나예요. 자, 사역을 했던 사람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에게, 오늘날의 목사들입니다. 장로들에게 이와 같은 일을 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어요. 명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바른 교리들을 믿고 실행하는 신실한 이 목사나 교사, 복음 전도자는 자신이 책임받고 있는 양무리를 메시지나 근본사항이나 교리들, 가르침 혹은 원어에서 발견되는 왜곡된 어떤 것이 아니라 올바른 말씀으로 먹이는 것이에요. 올바른 말씀으로 먹이는 것이. 자, 그런데 이 크리소스톰, 이 사람은 흑해 연안에서 사역을 했던 사람이에요. 흑해 연안에서. 양들을 먹이는데 충실했어요. 사보나롤라도 양들을 먹이는데 충실했고, 이제 존 후스도 그랬고, 그 다음에 루터도 그랬고, 웨슬리와 휘필드도 양무리들을 먹이는데 힘썼죠. 자, 그리고 노리, 프랭크 노리스, 찰스 피니, 빌리 선데이, 이 사람들도 수많은 사람들을 양무리를 먹이는데 힘썼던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어떠한 특징이 있느냐? 지혜가 없기 때문에, 지혜가 없기 때문에 죽음의 양식만을 먹다가, 받아 먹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영양실조로 죽어요. 이 어리석은 자들이. 잠언 구 장을 보죠. 잠언 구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보겠습니다. 우매한 자는 누구나 이리로 돌이킬지니라 하며 명철을 원하는 자에게는 말하기를 와서 내 빵을 먹고 내가 섞은 포도주를 마시라. 어리석음을 내어버리고 살라. 그리고 명철의 길을 가라. 이렇게 훈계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잠언 십 장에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을 계속 보죠. 주의 복은 부요하며 그는 복과 함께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것이 어리석은 자에게는 즐거움이나 명철한 사람은 지혜를 지녔느니라. 악인에게는 그 두려워하는 것이 이를 것이나 의로운 자에게는 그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듯이 악인은 더 이상 있지 아니하겠으나 의인은 영원한 기반이니라. 게으른 자는 그를 보내는 자들에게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주를 두려워하며 장수하려니와 악인의 연수는 짧아지리라. 의로운 자의 소망은 즐거움이 될 것이나 악인의 기대는 멸망하리라. 주의 길이 정직한 자에게는 힘이나 죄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멸망이 되리라. 의로운 자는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겠으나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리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대어도 완고한 혀는 끊어지리라. 의로운 자의 입술은 기쁘게 하는 것을 알지만 악인의 입은 완고함을 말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도 굉장히 암송하기 아주 유익한 구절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 잠언 십 장 이십이 절 삼십이 절의 주제는 악인에게 임하는 심판과 의인에게 준비된 보상이에요. 악인에게 임한 심판과 의인에게 준비된 보상이 여기에 그 주제입니다. 잠언 십 장에서 하나를, 한 밀을 알 때까지, 한 말을 알 때까지 혀를 묶어두라. 그러는 후렴구가 두 번 이상 나오고 있어요. 악인에게 임하는 심판과 악인을 위해서, 이제 의인을 위해서 마련된 보상이 나오고 있어요. 이십이 절 다시 보시면 주의 복은 부요하게 하여 그랬어요. 뭐냐? 신약의 그리스도인이요, 이 약속을 주장할 수 있죠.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약속 중 하나가, 하나가 될 것인데 이 약속에는 어떤 것이 있느냐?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의 하반절에 있는 대로 그는 복과 함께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는 복과 함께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실 때에 복의 때에는 슬픔을 더하지 않으신다는 의미라고 주장할 수도 있지만은 사도 바울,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정반대의 결과를 가져왔어요. 자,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을 붙들 수도 없었고 그는 붙들지도 않았어요. 고린도 후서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쓰는 용어가 쭉 여기 나와요. 같이 보세요. 여기 보면은 고뇌, 당혹스러운 일, 매이, 매여 있는 것, 약함, 박해, 신음, 짐, 유감, 위험, 고통, 연약함, 무소함, 고난, 옥에 갇힘, 궁핍, 낙담, 슬픔, 떨림, 가난, 공격, 고통들, 매맞음, 돌에 맞음, 배고픔, 기절, 징계 등 이름 말할 수 없는 박해에 관련된 용어들이 나오고 있어요. 박해에 관련된 용어들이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종이냐? 내가 어리석은 자같이 말하지만 나는 더욱 그러하더라. 내가 더 많이 수고하였고 매도 헤아릴 수 없이 맞았고 더 빈번히 감옥에 갇혔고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당하였으니 유대인들로부터 사십에 하나 뺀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세 번 몽둥이로 맞았으며 한 번은 돌로 맞았고 세 번 파선을 당하는데 하루 밤과 낮을 깊은 바다에서 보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는 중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으로부터 위험과 이방인으로부터 위험과 성읍에서의 위험과 광야에서의 위험과 바다에서의 위험과 거짓 형제들 가운데서 위험을 당하였으며 수고하고 애쓰며 자주 깨어있고 배고프며 목마르고 자주 금식하며 춥고 헐벗었노라. 그 외부의 일들 외에도 날마다 나에게 밀려드는 모든, 모든 교회에 관한 염려라 그랬습니다. 자기가 개척하여 세우는 교회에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어떤 일이 닥쳤는지, 성도들이 어떤 고통을 받고 있는가, 그러한 염려로 바람잘 날이 없었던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육신적으로는 사도 바울만큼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그는 감사했어요. 감사했다 이것이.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구 장에서 그를 부르실 때에 이방인들의 복음을 전하는 그릇으로서 부른 거예요. 자, 사도행전 구 장을 잠깐 봅니다. 십오 절부터 보니까요. 구 장 십오 절부터. 그러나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길을 가라. 이는 그가 이방인들과 왕들과 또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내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내가 선택한 그리, 그릇임이라. 그가 나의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큰 일들로 고통을 받을 것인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겠노라고 하시니라. 이 사도 바울을 부르신 목적이에요. 그럼 평생 박해가 그칠 날이 없었고 고통이 그칠 날이 없었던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목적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께서 그 못다 이루신 그 고난을 사도 바울의 몸에다 채우시기 위해서 사도, 사도 바울을 부르신 거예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을 보죠. 이십사 절부터 봅니다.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받는 나의 고난들을 기뻐하고 또 그리스도가 고통받으신 이후에 있는 것을 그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에 채우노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너희를 위하여 내가 내게 주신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이 신비는 여러 세대와 세대에 감추어졌다가 이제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방인들 가운데서 이 신비의 영광의 풍요함이 어떠한지를 알고 알리고자 하시니 이 신비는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요 곧 영광의 소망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삼 장에서 사도 바울에게 비로소 교회의 신비를 알려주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영접한 그리스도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알려주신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은 육신적으로는 세상적으로는 아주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그 삶을 살았지만은 이 신구약 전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의 신비를 유일하게 하나님께로부터 계시를 받은 사람이에요. 알려준 사람이에요. 받은 사람이에요. 얼마나 복된 사람이냐 이것이요. 저나 여러분 같으면은 속된 말로 고생문이 훤하다 그러겠죠. 사도 바울은 정반대의 입장에서 잘 견디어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로마의 폭군 네로에 의해서 목이 잘리는 참수형을 당해서 일생을 마감을 했던 거예요. 오늘 여기서 마치죠.